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마커스 보그는 하나님을 아주 초월하신 분으로, 우리가 전통적인 신앙에서 말하고 있는 초월하신 분으로 소개를 하죠. 하지만 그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소통, 교제하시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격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도 인격이 있잖아요. 하나님도 인격이 있으셔서 우리와 소통하실 수 있는 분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인격은 우리 인간의 인격보다는 더 뛰어난 인격이에요. 우리 인간과는 다른 인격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초인격적, transpersonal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하는 거죠. 사실 우리 인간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이 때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변덕스럽기도 하고 그러죠. 하나님은 인간과는 다른 분이에요. 하지만 인격이 있으셔서 우리 인간에게 다가오시고 우리 인간과 소통하시는 분이죠. 그렇게 말해요. 또 하나는 범죄신론인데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닿을 수 없는 곳에, 거룩한 곳에 계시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은 온 세상에 충만하신 분이죠. 그래서 어디에서나 누구든지 만나주시는 그런 분으로 마커스 보그는 소개하는 거예요. 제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설교할 때 하나님은 변화무쌍하신 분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 말은 뭐냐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야기 틀, 인간의 제도, 방식 이런 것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사실 인생도 그렇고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다 틀에 갇히는 게 아니에요. 생명이 있는 것들은 다 그렇게 시시때때로 새로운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변해 나가는 거죠. 사실 하나님의 역사도 인간이 가둘 수 없는 측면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 신실한 사람들은 다 늘 새롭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뜻을 따랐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과거에 어떤 일에 전에 이렇게 하나님 일하셨으니까 지금도 그렇게 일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자칫 우리를 우상 숭배자가 되게 할 수도 있다. 그걸 우리는 모세의 놋뱀 이야기, 나중에 히스기야가 느후스단이라고 깨뜨려버렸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능히 넘치도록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고 친구 같고 이렇게 은유로 되어 있지만 그 하나님은 우리보다 초인격적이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 너머에 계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겠죠. 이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항상 그분 앞에 겸손하고 그분의 뜻을 구해야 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